이거 무슨 인터뷰예요?
네, 그냥 인터뷰 하면은 이제 재미가 없으니까.
이거 하나 뽑으면 되는 건가요?
네.
네, 저는 밑에 걸 뽑도록 하겠습니다. 시뻘건 인터뷰? 네.
아, 시뻘건 인터뷰. 아, 네. 알겠습니다.
이걸로 뽑았는데 되게 불안하네요.
시뻘건 인터뷰.
시뻘건 인터뷰.
네.
여기서 하는 거 아니에요?
네, 여기서 못해요.
되게 불안한데? 이게 뭐예요 이게? 아, 이거 오자마자 이게 뭐 하는 거예요? 뭐지 이게? 저희 지금 어디로 가는 건지 알려줄 수 없을까요? 아, 먹으면서?
네, 먹으면서 하는.
먹는 건 좋다. 뭘 먹는지 알려주세요.
아, 그냥 뭐 저녁 시간이고 하니까.
불안하다 정말. 내가 한두 번 속는 게 아니라서.
별거 아니고요. 그냥 제일 매운 엽떡 떡볶이를 맛있게 먹는 방법.
별거 아니에요 이게?
그러니까 보호 장비가 있는데 세 가지가 있어요.
아, 계란찜, 뭐 치즈, 쿨피스.
계란찜, 쿨피스 있으면은 솔직히 좀 먹을만 하거든요.
뭐 <laughs> 쿨피스 필수죠.
그래서 저희가 그냥 심플하게 제작진하고 묵찌빠.
아, 네.
네.
내가 이기면은 이제 쿨피스를 얻는 거고.
네, 그렇죠, 그렇죠. 알겠습니다.
인지 많이 써주셨네요.
네.
네.
자, 그러면 네, 쿨피스를 걸고
지금 하면 되는 건가요? 아, 뭐 내실 거예요?
묵찌빠. 저는 보자기를 내겠습니다. 처음에.
아, 네.
네.
알겠습니다.
가위바위보 때.
네.
네. 가위바위보.
<laughs> 양아치 아니에요, 이거?
보자기를 내겠습니다.
가위바위보.
와, 정말 이거 얌체네, 이거.
자, 되세요. 네. 자.
뭐 빠에 빠에 뭐 할 거예요? 바로 할 거예요?
저는 그 빠! 아, 이거 반응 좋으신데?
아.
반응 좋네요. 네. 찌? 찌!
<laughs> 찌!
찌!
늦었어요!
<laughs> 이게 늦은 거지, 이게.
늦었어요! 아! 비슷했는데?
지금 이게 늦은 것 같아.
찌, 찌, 늦었어요.
자, 다시 하겠습니다.
아, 다시 해주세요. 아! <laughs> 망했다.
네, 동시에
이게 2인이라고?
2인분이래요.
이거 3, 4인분 아니에요?
네.
이거 일부러 많이 주신 거 아니죠?
자, 그러면 우선 시청자분들께 인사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하이프로파일 아티스트 박해권입니다. 네, 저의 직업은 이제 프리랜서 모델이고요. 일단 하이프로파일에서 재간둥이, 귀염둥이를 맡고 있습니다. 너무 매울 것 같은데? 와!
정말 눈 풀릴 것 같아요. 아, 이게 지금 목구멍으로 넘어가는지 코로 넘어가는지 모르겠어요. 네.
진행하고 계신 컨텐츠, 어떤 컨텐츠를 진행하고 계신가요?
남녀들끼리 많이 놀고 뭐 데이트하고 하시는데 저희는 이제 여기서 남자 남자와 해도 남자끼리도 이제 재밌는 네, 이런 동영상 컨텐츠를 만들고 있습니다.
네. 아, 저희가 이거 비방용으로 방송에 안 내드릴게요. 나는 이제 이 형이 이게 좀 마음에 안 든다.
괘씸해.
괘씸?
응. 괘씸해. 아, 다 좋아 진짜. 형 되게 착하고 성격 너무 엄청 좋고 정말 친동생처럼 너무 잘해주긴 해요.
네. 네.
잘해주는데 하는 짓 보면은 얌체 같기도 하고 제작진 거 좀 비슷해요.
네.
예.
요거는 저희가 꼭 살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뭐야? 이런 거 살리면 어떡해요? 안 알려준다며. 근데 믿은 내가 바보죠 진짜.
네? <laughs> 지금 쿨피스는 묵찌발 지셔서 못 드렸는데, 네, 주먹밥 시켜드리려고 하는데 이건 이거 빨간 데 위에서 가위바위보 단판승으로, 네, 깔끔하게 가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가위바위보!
아, 이겼다. <laughs>
주먹밥 하나만 주세요. 자, 이거 좀 드시면서, 네.
감사합니다. 어디 가져가요? 아, 진짜 아니잖아, 이거는. 아, 잠시만요.
아니잖아, 이거는. 아, 잠시만요.
아, 진짜. 아, 너무하네. 아, 먹는 걸로 장난치지 마요, 진짜. 아, 나 울 뻔했어, 진짜. 아, 되게 서럽네.
자, 인터뷰를 빠르게 시청자들에게 인사드리고 끝마치도록 하죠.
네, 저희 하이프로파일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유튜브 구독 많이 해주시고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네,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제작진 한번 뭐 드셔보세요, 이거 진짜.
그렇게 매워요?
아니, 맵긴 매운데
궁금하긴 해서 같이 한번 먹어볼게요.
물 먹지 마세요. 오버하는 거 아니죠? 근데 왜 이렇게 땀나요?